KTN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백악관은 코로나십구 관련 브리핑에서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를 대상으로 한 개량 백신이 몇 주 내에 전국으로 배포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전자담배 줄을 제조하는 업체 줄랩스가 거액의 보상금에 합의했습니다. 애틀랜타 조지아 한인상공회의소가 개최한 자영업자와 비즈니스 법을 정리해봤습니다. 미주 한인 기독교 총연합회는 제이십삼 차 정기총회를 통해 대표회장 이취임식을 가졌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소식 잠시 후 전해드립니다. 백악관은 코로나십구 관련 브리핑에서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비에이 포와 비에이 파이브를 대상으로 한 개량 백신이 몇 주 내에 전국으로 배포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백신은 여전히 무료로 제공될 방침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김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가 오미크론 새 변이 바이러스 비에이 포와 비에이 파이브에 특화된 개량 백신을 지난 일 일 최종 승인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코로나십구 새로운 개량 백신 접종도 곧 시작됩니다. 자비에 베세라 보건부 장관은 지난 금요일 코로나십구 개량 백신 수만 회분이 출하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주말 미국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새로운 백신 접종 장소에서 오 마일 이내로 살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변이 바이러스에 특화된 백신이 배포돼 변이 바이러스 확산을 막겠다는 겁니다. 아시시자 백악관 코로나십구 대응 조정관은 특화 백신이 이전 백신처럼 무료로 배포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새로운 개량 백신은 화이자는 십이 세 이상에게, 모더나는 십팔 세 이상에게만 접종이 승인됐습니다. 아직까지 어린이들에게 언제 백신 접종이 승인될지는 불명확합니다. 한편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기준 미국에서 이 차 접종을 마친 사람 중 부스터샷 접종을 받은 사람은 사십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중 삼십사 퍼센트가 두 번째 부스터샷을 맞았습니다. 보건 전문가들과 연방정부에서 부스터샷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지만 여전히 접종률이 낮은 상태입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
보건당국이 코로나십구 백신을 독감 백신처럼 매년 접종해야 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소장은 육 일 극적인 변이의 출현이 없는 한 코로나십구 백신은 매년 맞는 인플루엔자 백신과 유사한 접종 주기를 가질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매년 유행하는 독감에 대비해 예방접종이 권고된 것처럼 코로나십구도 매년 정기적인 접종을 통해 발병을 낮춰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파우치 소장은 다만 일부 특정 취약계층은 더 잦은 접종이 필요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전자담배 줄을 제조하는 업체 줄랩스가 거액의 보상금에 합의했습니다. 줄랩스는 커네티컷과 텍사스, 오리건 등 미국 내 서른세 개 주와 미국령 푸에르토리코의 지방정부와 사억 삼천팔백오십만 달러의 보상금을 지급하고 이 년 넘게 이어온 조사를 마무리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더블유에스비 tv 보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경우 천구백만 달러의 보상금을 지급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크리스카 조지아 법무장관은 조지아 주 정부는 청소년 보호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며 전자담배를 불법적으로 미성년자에게 팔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책임을 묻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줄랩스는 무료 샘플 제공과 소셜미디어 광고 그리고 각종 행사 등을 통해 미성년자에게 전자담배의 소비를 촉진한 혐의를 받아왔습니다. 애틀랜타 조지아 한인상공회의소는 매달 전문가들을 초청해 비즈니스 세미나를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한인들이 궁금했던 비즈니스 법률을 소개하고 질의응답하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이번에 열린 자영업자와 비즈니스법 관련 세미나 내용을 김상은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애틀랜타 조지아 한인상공회의소가 자영업자와 비즈니스법이라는 주제로 법률 세미나를 지난 육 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세미나에는 최근 둘루스에 사무실을 개업한 이종원 변호사가 초청됐습니다. 이 변호사는 한인들이 미국에서 비즈니스를 운영하면서 겪을 수 있는 다양한 사례를 소개하며 해당 사례마다 법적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설명했습니다. 특히 비즈니스를 하며 문제가 생겼을 때 상당한 미국의 재판 비용을 피하기 위해선 사전 준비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중요한 내용은 모든 내용을 문서로 남겨두시라는 거고요. 특히 뭐 이게 landlord tenant건 아이치면 에이치알이건 미국의 미국 법률에서는 모든 거는 이제 문서로 남겨놓는 거를 증거로 남겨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는데, 반면에 한국 분들은 다 대, 상당 부분이 아직도 그냥 말로 이제 해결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되도록이로 기록을 남겨두시고 그러셨으면 좋겠다 하는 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교통사고, 이민법, 그리고 상법을 전문으로 하는 이종원 변호사는 정부기관과 한인사회를 연결해 푸드박스 나눔 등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애틀랜타 조지아 한인상공회의소는 매달 전문가들을 초청해 상공인들이 그동안 궁금해했던 비즈니스 관련 궁금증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어, 저희 정기 세미나는요, 매달 저희가 어, 상공인들을 위해서 주제를 어, 하나씩 골라서 어, 여기 굉장히 유명하신 전문인들한테 세미나를 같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아, 특히 어, 오늘은 변호사님을 모셔갖고 우리가 비즈니스 하면서 여러 가지 고민하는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터치하면서 어, 케이스 스터디도 하고 큐 앤 에이까지 끝났습니다. 물론 변호사님도 어, 비즈니스가 어, 출중하게 번창하기를 바라고요. 저희 상공인들 오늘 많은 거 배웠습니다.
한편 조지아 한상인은 구월 말 금융 테라피라는 주제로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 속에서 어떤 준비와 마음가짐이 필요한지 알려주는 세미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
미주 한인 기독교 총연합회 미기총은 제이십삼 차 정기총회를 통해 대표회장 이취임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총회 참석자들은 최근 미주 사회의 급변화 속에 교회와 미기총의 역할에 대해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미주 한인 기독교 총연합회는 육 일부터 팔 일까지 제이십삼 차 정기총회를 슈가힐 소재 베다니 감리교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대우 대표회장은 환영사를 통해 연방대법원의 동성결혼 합법화에 대해 성경적 가정에 대한 가치관과 결혼관의 의미가 상실되어 큰 충격과 혼란에 빠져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미주 한인 교회들과 성도들은 성경의 가르침대로 결혼의 정의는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함임을 천명하고 동성결혼 합법화를 결정한 연방대법원 판결을 규탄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제이십이 대 대표회장인 필라 한빛 성결교회 이대우 담임 목사는 이임사를 통해 지난 이십 년 동안 미기총은 한인교회들을 대표하는 기관으로 성장해왔다며 미주 전역에 있는 백이십오 개 교협들이 함께 모여 더욱 미주 한인사회를 향한 예배와 선교, 봉사정신을 갱신하는 기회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기총은 칠 일 대표회장 이취임식 예배를 통해 장성민 목사를 신임 대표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제이십삼 대 신임회장 선서에 이어 안수기도가 이어졌습니다. 신임 대표회장인 빛과 사랑의 교회 장성민 목사는 취임사를 통해 임기 중 매진할 중점 사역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어, 저희들이 이제 앞으로 어, 두 가지 사역을 좀 집중적으로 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는 우리 선임 대표 회장님들께서 또 우리 미기총 회원들께서 해오신 대로 지역 간의 각 교회 협의회를 하나로 연합하고 또 하나로 묶는 그런 그 어, 사명을 계속 할 것이고, 아, 또 한 가지는 아, 이제 이 일 점 일 세, 어, 일 점 오 세나 이 세들을 어, 우리 교회 미기총과 어, 연결해서 어, 저들이 앞으로 미주 기독교 총연합회의 뜻을 받들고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그런 일을 어, 저희가 하려고 합니다.
장석민 목사는 시카고 신학교에서 철학 박사를 받았으며 천구백구십오 년 빛과 사랑의 교회를 개척해 목회를 해오고 있습니다. 한편 미주 한인 기독교 총연합회는 천구백구십칠 년 초교파로 설립됐으며 천구백구십구 년 한국기독교 총연합회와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케이엔씨씨와 자매 결연을 체결했습니다.
애플이 아이폰 십사 시리즈 라인업을 전격 공개했습니다. 일반 라인인 아이폰 십사와 아이폰 십사 플러스 그리고 고급형 프로 라인인 아이폰 십사 프로, 아이폰 프로 맥스 등 총 네 가지 아이폰 모델을 발표했습니다. 가장 주목을 받은 아이폰 십사 프로와 프로 맥스는 전작과 달리 상단이 움푹 파인 노치가 사라지고 카메라 모듈 부분만 뚫은 punch hole 디자인으로 변경됐습니다. 또한 프로 모델만 Always On Display 에이오디 기능이 탑재돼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도 날짜와 시간, 배터리 잔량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 모델의 가격이 오를 것이라 예상했던 것과 달리 가격대는 전작과 동일하게 유지됐습니다. 애플은 이날 아이폰 십사 시리즈 외에도 애플워치 신제품과 에어팟 프로 이 세대 등을 공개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시가 한국 드라마 오징어 게임이 미국 대중문화에 미친 영향력과 성과를 기념해 오징어 게임의 날을 제정했습니다. 한국계 존 리 엘에이시의원은 칠 일 엘에이시의회가 매년 구월 십칠일을 오징어 게임의 날로 지정해 기념하는 결의안을 지난주에 채택했다고 밝혔습니다. 리 의원 측은 미국에서 특정 드라마 등을 주제로 공적인 기념일을 제정한 것은 아마도 이번이 처음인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결의안은 넷플릭스 역대 최고 흥행작인 오징어 게임이 비영어권 드라마 최초로 미국 배우조합상을 받고 미국 방송계의 최고 권위상인 에미상 작품상 후보 등에 오른 것과 관련해 오징어 게임이 역사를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주는 칠 일 대중교통 마스크 착용 의무 조치를 해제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발생 후 이십팔 개월 만입니다. 캐시 호걸 주지사는 기자회견을 통해 현재 코로나십구로 입원한 입원이 크게 줄었다며 이제 우리의 삶도 정상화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뉴욕에서 운행하는 택시의 경우는 대중교통 마스크 착용 의무 조치에서 제외됐습니다.
이상으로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